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남북경협주, 네, 아난티 그리고 대아티아이. 지금 이 부분 제가 영상에서 지금 한번 다뤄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난티랑 대아티아이는 지금 뭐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 제가 옛날에 두산 에너빌리티에 매도가 나왔던 거고, 아난티는 원체 이제 전략방 기준으로 저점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약수익 구간이긴 해요. 수익이 많이 나왔었는데 사실 이거 수렴 깰 때 상승폭 나 등장해버리면 어마어마하게 나오기 때문에 사실 기다릴만 했었는데 조금 아쉽게 됐죠. 그런데 지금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제 영상 보고 오신 분들 기준이라면 지금 당연히 전략방과는 평균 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손실구조실 거예요. 그런데 요거를 지금 살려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온다. 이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자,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일단 첫 번째가 수급입니다. 아래쪽으로 자, 여기서 지지를 받았어야 되는데 지지 못 받았죠. 지지 못 받고 한 방 더 묻어졌는데 그 다음에 들어온 수급은 외국인 라인에서 수급이 들어와요. 기관 애들은 지금 단기적으로 지들이 볼 때 어 이거 포인트 잡기 어렵겠는데 라고 판단해서 매도세 나왔는데 갑자기 매도량 줄이죠. 그런데 외국인 애들 막 비집고 들어옵니다. 자, 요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지금 대아티아이도 비슷하거든요. 지금 외국인 애들 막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 얘네들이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거는 지금 자리에서 얘네들이 한 번에 슈팅을 일으켜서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라고 판단한 애들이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건데, 뉴스부터 체크해보면 사실 뉴스가 뭐 강한 뉴스가 나온 건 아니에요. 그냥 이런 식으로 나와요. 정권 달아 표방했던 대북정책 전략적 신뢰 쌓아야. 일단 정부 정책 자체가 북한과 척지겠다가 아니라 어떻게든 얘네랑 화해하겠다. 지금 이쪽 분위기로 간단 말이야. 그런데 이번에 트럼프가 에이펙 정상회담에 왔을 때 무언가 뭔가 모션이 있길 바랬는데 뭔가 모션이 없이 끝나버렸어. 그거에 대한 실망으로 떨어진 건데 생각보다 그거에 대한 실망으로 떨어졌다기에는요, 냉정하게 말해서 얼마 안 떨어진 겁니다. 근데 남북경협주가 여기서부터 완전히 중장기 침체로 넘어가는 과정으로 떨어진다. 이게 아니라 저거 돌려 빼겠다라는 거예요. 뉴스가 또 멀지 않았다. 왜냐, 애초에 여기서부터 지금 아난티 기준으로요. 여기서부터 올라간 거. 어차피 대아티아이도 똑같으니까 여기서부터 땡겨서 올린 이유가 트럼프 재집권하면서 북한과의 이야기가 있을 거다라는 것 때문에 들어 올려졌단 말이야. 근데 그 부분이 에이펙 정상회담으로 완전히 끝나버린 거라면 사실 제자리로 돌아오려는 모션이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어느 정도 떨어지니까 진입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어. 그럼 이거 지금 돌려서 빼겠다는 건데 어디까지 돌릴 것이냐? 이게 포인트죠. 일단은 기준선 라인입니다. 왜냐, 지금 저 자리가 평균 단가이신 분들 비율이 제일 높아요. 뭐 순간적으로 진입한 다음에 뭐 평균 단가 관리 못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서서히 뭐 분할 매수도 해보고 막 떨어지는 길에 좀 받아보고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 그럼 기준선 라인에서 여기서부터 이제 매물벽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엄연히 말하면. 그러니까 요쪽 전후가 지금 평균 단가 지금 계속 모여있는 구간인 거예요. 그럼 자, 저쪽 구간까지 당기, 당겨 올리려면 기준선이 움직이면 안 되겠죠.
예, 기준선이 움직이면 안 돼. 왜냐면 기준선이 위로 가거나 밑으로 가버리면은 결과적으로 얘네들이 옴, 주가를 들어 올릴 때 어, 얘네가 표적으로 삼을 만한 높이가 움직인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 기준선이 지금 여기, 여기 중간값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단기적으로 넘기겠다. 이쪽도 단기적으로 깨겠다. 지금 이런 분위기 양쪽 다 설정이 안 될 거라고. 양쪽 다. 왜냐? 여기를 넘길 거면 여기 넘길 때나 설정하겠지. 여기 넘길 때 모양새 보고 판단해야지. 근데 지금 여기를 깨버리면 기준선이 내려간단 말이에요. 이거는 얘네가 지금 틀어 막아버렸습니다. 예, 수급이 틀어 막았어요. 그럼 뭐야? 얘네들이 어느 정도 당겨 올리는데 지금 지장을 느끼지 않는 자리라는 거야. 그럼 어디까지 당기겠어요? 일단 여기까지 당겨놓고 그 다음 그림을 그릴 거다. 그러면 지금 대아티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요. 어차피 지금 여기랑 여기 기준으로 지금 기준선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위쪽으로 당긴다고 했을 때 여, 이쪽 라인 넘길 거면 여기서 판단할 거고, 여기서 지금 기준선 움직이려면 여기 깨지면 기준선 움직이겠죠. 지금 여기는 방어 들어올 거라고. 방어 들어오잖아요. 일정 이상 뚝 떨어지니까 바로 방어 들어오죠. 기준선 안 움직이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이 저 자리를 보고 있다라는 거는 일단 우리도 저 자리를 봐야 돼. 그런데 언제 봐야 되느냐? 여기서 모양새 조금 끌고 가다가 들어 올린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지금 뭐 바이오나 이런 쪽에서 장세 계속 돌고 있잖아요. 지금 전략방도 뭐 인투셀, 뭐 한올바이오 뭐 이런 걸로 계속 수익 내고 있는 구조고, 그럼 언제냐? 얘가 움직이려고 완전히 각 잡았을 때 거기다 승부수 한번 걸어가지고 일단 내가 손실 구조든 내가 익절 구조든 간에 여기서 챙겨 먹을 수 있는 부분을 챙겨 먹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저 포인트 한 방을 여러분들께 전략방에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제 아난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략방 기준 아난티 지금 보유 중인데, 자 아난티 주주님들 지금 어 내가 이쪽 구간에서 나 송기훈 대표 따라서 같이 들어왔는데 지금 수익 많이 반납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이런 자리에서는 함께 추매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돼요. 제가 타점 안내 드릴 거고, 요 타점 나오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에 기준선 라인 쪽까지 당겨졌을 때 여기서 빠르게 판단해서 얘가 더 위쪽으로 갈 수 있는 재료가 깔려 있는지 없는지 판단해서 매도 타점을 잡아야겠죠. 특히나 내가 평균 단가 관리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평균 단가 관리를 내려오는 길목에서 계속해버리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중만 늘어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린 거야. 비중만 늘어나. 그럼 비중만 늘어난 상태에서 주가가 멈춰버리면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 미스가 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심리적 압박감은 비중과 비례해요. 예, 소비중이면은 주가가 많이 오르건 떨어지건 간에 안 흔들리는데 고비중이 돼버리면 거기서부터는 많이 흔들려진다고. 그러니까 그거를 최소화하려면 아예 움직이려고 모양새 딱 만들어 놨을 때 타점 잡아가지고 바로 나오는 반등 폭에서 바로 대응을 해야 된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쪽 라인에서 굳이 이렇게 방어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특히나 지금 아난티가 시총이 지금 대아티아이보다 좀 크거든요. 예, 비교적. 어차피 둘 다 중소형이긴 한데, 근데 지금 아난티에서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까지 지금 저점 방어가 들어왔다? 지금 여기서 저점 방어를 쳤다. 근데 수급이 저점 방어를 해주고 있다.
그럼 뭐다? 여기서부터 얘네가 끌어올릴 수 있는 어, 최소한의 높이를 한번 계산해보자 라고 했을 때, 자, 여러분들 여기서 장기평 여기까지 왔어요. 자, 얘네가 이거 매도하려고 그러면 장기평 라인에 부딪혔는데 지금 한번 뚝 떨어졌다 여기까지 반등 나온 거, 이거 N자로 떨어질까봐 여기서 매수에 붙겠냐고. 안 붙어요. 수급의 교체가 일어나면 모를까, 단순히 여기서 뭔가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겠다라는 개념으로 움직이기 힘들다고. 그러면 진짜로 위로 갈 것처럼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면 직접 매물벽 라인까지 땡겨올 거고, 그 직전 라인, 그 바로 직전 매물벽 라인은 지금 기준선 쪽으로 설정을 해뒀다. 그러니까 지금 두 종목이 기준선 위치가 지금 비슷하게 잡혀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랑 여기랑 거의 비슷하니까, 그럼 기준선 라인 쪽까지 왔을 때 한번 얘가 고민을 할 거다. 실제로 앞쪽에서도 떨어진 다음에 기준선 라인까지 한번 부딪혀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밀렸다가 기준선 라인까지 오고, 얘가 지금 기준선을 계속 따라다닌다는 거는 순간적으로 뭐 평균단가 관리를 하거나 계속 이제 분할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개인 투자자님들 특성을 아예 얘네가 파악을 하고 진입을 하는 건데, 애초에 아난티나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거의 사실상 단발성 테마군이에요. 단발성 테마군. 장기성 테마군이 아니에요. 이걸로만 내가 삼 년 장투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고. 지금 위치에서는. 에이펙 정상회담 이후에 트럼프가 실제로 모션을 취했어도 단기가 아니라 철저하게 진짜 철저한 단기, 그냥 단기가 아니야. 철저한 단기로 상대해야 되는 종목이었어. 그런데 한 방 밀렸어. 밀렸는데 여기서 갑자기 방어가 들어와. 방어가 들어오는 자리가 뭡니까? 거기가 저점이에요. 지금 여기서 뭔가 얘가 여기서 지금 여기를 지킬 이유가 있느냐. 진짜로 남북 경협 문제가 완전히 끝나버린 거고 더 이상의 화해 무드가 안 잡힐 것 같았으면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왔었어야 돼. 근데 지금 이 하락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방어가 들어왔다. 그러면 아, 얘네들이 다시 기준선 쪽으로 당겨져 올려지겠구나. 우리가 이걸 봐야 돼. 근데 여기서 시간 좀 보낸 다음에 들어버리면 요 시간 동안에 또 씨 뭐 매도해야 되나 뭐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매도 딱 눌렀는데 들어버리면 끝난단 말이에요. 남북경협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미 움직여버리면 대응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전략방에서도 지금 아난티 기준 먼 과거부터 들고 있었던 거고, 지금 대아티아이 어차피 상황 똑같습니다. 지금 두 종목 상황 똑같아요. 장기평 아래로 밀렸는데 여기서 지금 진입한 애들이 장기평 라인에서 매도를 해서 뭘 할 수가 없으면 기준선 라인까지 당긴다. 요 앞에 음봉 바로 밑 뒤에 거 요 자리 라인까지 당겨놓을 거다. 그러면 승부수 던질 거면 제대로 던져야 되는 자리가 지금 요 앞쪽이겠죠. 거기서 제대로 던져야 평균단가 관리도 잘 되고 오히려 내가 빠르게 상승하는 폭에서 빠르게 익절 라인 잡아서 물량을 뺄 수가 있겠죠. 똑같거든요. 지금 두 종목 다 기준선 쪽으로 강하게 당겨지고 올라가도 기준선 쪽으로 당겨지고 내려가도 기준선 쪽으로 당겨지고 지금 이 모습이 반복되고 있다. 기준선 쪽으로 당겨지면서 폭락을 했지만 방어가 들어왔다는 건 기준선 쪽으로 다시 되돌림이 나올 때 우리가 빠르게 선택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략방에서도 제가 안내 드렸잖아요. 한 번쯤 이게 크게 밀린 다음에 다시 바닥 다지기 들어갔는데 이런 종목들은 돌려나가는 거예요. 돌려서 빼려는 건데 돌려나가기 전에 자리 나왔을 때 매수 타점 안내 드릴 거니까 신규 진입이든 평단 관리든 전략방 자주 확인 부탁드립니다. 남북경협주 이동속도 빠른데다가 원체 뉴스 하나 떴을 때 해당 뉴스 뒤쪽으로 뉴스 하나 더 깔릴 것 같으면 바로 움직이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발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남북경협주는 어쩔 수가 없어. 남북경협주는 항상 속도전이었어요. 항상 속도전이었기 때문에 이 속도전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드리겠다 딱 말씀드렸습니다. 전략방에 계신 분들 중에 내가 남북경협주 평균가가 더 높다 내지는 나는 신규 진입이지만 단기적으로 수익 나는 포인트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략방 자주 확인하세요. 남북경협주는 제가 약속드린 것처럼 자리 돌려나가기 전에 자리 나왔을 때 매수 타점 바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저 딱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송기훈 대표가 전략방에서 안내해주는 요 타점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 특히 뭐 아난티 같은 경우 저점에 들고 계신 분들도요. 사실 요런 구간에서는 그냥 단발적으로 수익 나는 거니까 추가 매수 타점 잡아서 수익 나는 거 좋은 방법이에요. 빠르게 승부나니까 남북경협주는. 요 포인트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송기훈 대표 따라서 남북경협주 대응 전략 세우겠다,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고, 특히나 평균단가 관리 내지는 내가 지금 손실폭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최대한 내가 원상복구 쪽으로 가야겠어 하시는 분들은 전략방 자주 확인하세요. 예, 남북경협주는 찰나의 그 선택으로 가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전략방 자주 확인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따라오기만 하시면 제가 적정 매수가 매도가에 대해서 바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저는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습니다. 추가 요금 없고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요거 하나예요. 이쪽 방으로 다 모이시는 거고, 제가 공지해드린 건 항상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공지가 나간 거예요. 오늘. 오늘 제가 딱 이렇게 안내드렸을 때는 제가 보고 있는 확정적인 이 상승 시나리오에 대해서 포인트, 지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신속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송기훈 대표 그냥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